인도네시아에서 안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중국의 J ten 전투기를 도입하기로 한 것인데요. 무려 구십억 달러, 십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마흔두 대를 구매한다고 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작정한 듯 전투기 쇼핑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프랑스 라팔 전투기 마흔여덟 대 구매를 결정했으며 올해 유월에는 백억 달러를 들여 튀르키예 칸 전투기 마흔여덟 대 공동 개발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외에도 미국산 에프 십오 이엑스 전투기 스물네 대도 구매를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을 제외한 첨단 전투기 구매에 열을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편 제이 텐은 인도 파키스탄 공중전에서 인도군의 라팔 전투기를 격추했다는 주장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근본적으로 사 세대 전투기인데요. 반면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은 태생부터 스텔스성에 신경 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며 향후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로의 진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결국 탐지거리에 영향을 주는 알씨에스 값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J ten, 라팔을 비롯한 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에서 우위에 설 수밖에 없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에 적용된 스텔스 구조체, 스텔스 도료, 스텔스 레이돔과 같은 설계는 경쟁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에는 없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라팔, J ten 같은 적 전투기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공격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버리고 제이 텐을 선택한 인도네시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